자, 이 상황에 맞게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지엑스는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일인 이차 함수고, 근데 여기 보니까 이 영에서의 접선이 x축인 거니까 지엑스는 만들 수 있어. 이 영이니까 이 영 여기 여기에서의 어 여기서 이렇게 너무 큰가? 이렇게 너무 큰가 봐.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접하겠네. 이렇게 이렇게 여기 지엑스겠네. 이렇게 지엑스. 즉 지엑스는 최고차 계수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에 x 빼기 이의 제곱이야. 이렇게 이 영에서 접선이 x축이니까 원점 여기 있고, 그 다음 에프엑스는 삼차함수인데 최고차가 일인 삼차함수인데 역시 이 영 영에서의 접선과 아, 영 영의 접선이 x축이 돼야 해. 그지? 즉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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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지? 다시 에프엑스의 모양이 이렇게 될 수 있어. 예를 들면 이렇게 될 수 있어. 그래야 영 영에서의 접선이 이렇게 x축이 되겠지. 자, 근데 문제는 이 영에서 곡선의 그은 접선의 개수가 두 개가 되어지는데, 만약에 에프엑스가 이런 모양이라면 이런 모양이라면 접선의 개수는 몇 개가 될까? 얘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둘, 여기도 접선이 생겨. 여기를 알아야 되는데 이렇게 쓰면 삼차함수의 모양이 만 이렇게 쭉 된다고 치면 여기 접선이 생겨. 이렇게. 그래서 안 돼. 이런 모양이 되면 안 돼. 왜? 접선의 개수가 몇 개? 세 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영에서의 접선이 딱 두 개만 되려면은 모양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딱 이거밖에 될 수가 없어. y는 그럼 에프엑스는 x제곱 이거밖에 없어. 이걸 찾아내야 돼. 여기 포인트. 에프엑스와 지엑스는 한 점에서 한, 하나의 식으로 갔는데 이게 삼 차이기 때문에 f가 얘가 쭉 내려가서 내려가고 쭉 내려가고 이렇게 지나가면 만나게 되어 있어. 밑에서. 즉 접선의 개수 때문에 에프엑스 모양이 딱 이거 하나밖에 없다는 거 여기 찾기 힘든 거네. 이렇게. 그래서 접선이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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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가 생기는 거지. 접선이 접선이. 요걸 알면은 그 다음부터는 좀 풀만한데 이게 참 힘드네. 에프엑스는 x제곱이고 지엑스도 요거고 이렇게. 그 다음은 요건 이제 해야지. 영보다 큰 범위에서, 영보다 큰 거니까 이 범위에서, 이 범위에서 오른쪽에서 여기서 에프엑스는 요걸로 봐야 되고 지엑스는 요걸로 봐야 되겠지. 이렇게 봐야 되겠지. 이렇게. 요 사이에서 여기는 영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가 나와, y절편이. 요 사이에서 케이엑스 빼기 이는 y절편이 마이너스 이인 마이너스 이인 직선인데 그게 지엑스보다는 위에 있고 f보다 밑에 있어. 그럼 뭐야? 자, 지엑스랑 여기, 자, 요점을 지나면서 지엑스랑 접하는 점 이렇게 이렇게 접할 때 이건 뭐야? 지금 마이너스 이 콤마 아니 영 콤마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서 지엑스랑 영 콤마 마이너스 이에서 지엑스의 근접선, 근접선보다 위에 있어야 되고 이렇게 일 번. 그 다음 영 콤마 마이너스 이에서 에프엑스의 근접선 이렇게 그을까? 이렇게 이렇게. 또 이 번 하자. 이 번. 이건 뭐야? 영 콤마 마이너스 이에서 에서 에프엑스의 근접선의 근접선 그 사이에 있어야 돼. 그 사이에 있어야지만 조건이 맞는 거야. 여기 K가 뭐 사이에 있어야 돼. 즉 일 번과 이 번의 기울기를 구해서 그 사이에 있으면은 조건이 맞는 거야. 여기 찾기 힘드네. 그럼 요건 또 그 다음부터 복잡하네. 간단하진 않네. 자, 일 번 해볼게. 영 마이너스 이에서 자, 지엑스의 접선. 자, 지엑스의 접점을 여기 P라고 할게. P. 영 마이너스 이에서 지엑스의 접점 P의 근 접선을 구하시오. P 좌표를 A, 지에이 이렇게 해서 접선을 구하면, 아, 기울기 구해야 되는구나. 자, 미분 먼저 하자. G'x를 구하면 이거 전개하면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사엑스에 빼기 사니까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에 더하기 사가 나와. 그래서 a를 대입하면 기울기는 얼마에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사가, 더하기 사가 되겠지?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사가 기울기 어, a, 제이 지나는 거니까 x 마이너스 a 더하기 지에이는 여기다가 여기다가 대입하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사에이 빼기 사. 얘가 영, 마이너스를 지나. 그래서 얘를 전개해서 a를 구하면 a가 a가 두 개가 나오네. 어, 잠깐만. a가 두 개가 나와. a가 어, 뿔마 루트 나와. 뿔마 루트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자, 그 얘기는 여기다 대입하면 기울기 구할 수 있지. 기울기가 두 개가 나오겠지. 뭐니? 어, 사 빼기 이 루트 이 한 개 나오고 사 더하기 루트가 나오는데 선택을 해야 돼. 즉 영 마이너스에서 접선을 그으면 이렇게 하나가 생기지만 이렇게 생기네, 밑으로 이렇게. 그래서 기울기가 작은 걸 선택해야 돼. 기울기가 작은 걸 선택해야 돼. 왜냐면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기는 거니까 엄청 복잡하네 이거. 그래서 선택은 얘를 선택해야 돼. 즉 일 번에 일 번에 만족하는 근 접선의 기울기는 기울기는 얼마다? 사 빼기 이 루트 이다. 이렇게. 자, 이번에는 영 마이너스에서 에서 에프엑스의 근 접선을 구해야 돼. 또 다시 에프엑스는 어딨어? 여기 있지? 요점을 접점을 Q라고 할게. Q. 영 마이너스에서 그, 즉 Q 에프엑스의 근 접선에 접점을 Q라고 하면 Q를 B, 에프비라고 이렇게 그러면 기울기를 먼저 구해. 이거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이지? 기울기는 삼 비 제곱이 되겠네. 그러면 y는 삼 비 제곱에 x 빼기 b에 에프비 b 세제곱 이렇게. 얘가 영, 마이너스 일을 지나. 그래서 대입하면 b가 계산을 해놨어. 선생님이 복잡하다. b가 일 나오네. 일 이렇게 나와. 그럼 기울기를 구하면 얼마야? 기울기가 삼이겠지. 삼 이렇게. 그럼 k의 범위는 요거 아까 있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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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이상, 그 다음 기울기 삼이지? 요거 이하가 되어야 해. 그럼 얘가 알파, 얘가 베타인가?
어, 베타네, 베타 이렇게. 그지? 아닌가? 아, 최대값이 알파구나. 얘가 알파고, 얘가 알파고, 베타 이렇게. 그러면은 삼 빼기 사 더하기 루트 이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이 이렇게 되겠네. 그럼 A는 마이너스 일, B는 이, 제곱 제곱하면 일 더하기 사, 답은 오, 오. 삼십 번 문제 치고 너무 작네 숫자가, 그지? 답은 오, 오. 어, 엄청 복잡하다.